수아 이거 봐봐라. 엄마 안경 봐봐라. 엄마 안경. 아이고. 다시 일어나서. 수아야, 엄마 봐봐. 엄마 봐봐. 엄마 안경 잡아라. 엄마 안경 잡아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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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아구 잘한다. 아구 잘한다. 아구 잘한다.
수아야, 아빠한테 와.
아구 잘 걷네. 아구 잘 걷네. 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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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구.
편안해. 구경 가봤어, 아빠랑? 응, 보고 있었어? 응, 아빠 가방 있었어? 엄마는 못 가. 거기 너무 좁아서 엄마 못 지나가. 찌찌찌찌찌 찌찌 안 돼, 안 돼.
유유, 유.
친구들 만지면 밀가루 들어가기 그래가지고 그냥 그 쌀이라서 괜찮을 것 같아요.
이수아, 우리 수아 어디 갔지? 우리 수아가 어디 갔지? 어, 나왔다! 우리 이수아, 아크 잘했어요. 엄마한테 연락은. 우리 수아, 잘 잤다요. 응? 이기. 수아야, 놀이터 재밌어? <laughs> 쇽. 이? <laughs> 쇽. 까꿍.
가자, 수아야.
오늘 애기 친구 살살살 소리가 재미있지요? 랄랄라랄랄랄랄랄. 하나, 둘, 셋. 하나, 받아라. 하나, 둘, 셋.
계란.
꿀벌 머리 잡고 출발. 수아, 수아야, 일로 와야지. 엄마한테 와, 엄마한테. 엄마한테 오세요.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한다. 일로. 그렇지, 그렇지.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엄마한테 오세요. 일로 오세요.
우와, 가자.
아빠한테. 댄스, 댄스, 댄스. 일로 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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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이제 걸어, 이제 걸었어. 아빠 조금 더 가봐. 아빠 놓는다.
봐, 봐, 봐.
아빠 놓을 거야. 아빠 놓을 거야.
일로 와. 엄마한테 걸어와.
그렇지.
일로 와, 수아.
균형감 좋고요.
어이구 잘한다. 댄스, 댄스도 쳐요 이제. 어이구 잘한다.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어이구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아이고.
수아 안녕.
아야야, 아이코, 힘이 세구나. 조금 아프지?
우와, 우와, 아니야.
조금 아팠어.
이거 아니야.
수아야, 뭐 힘든 일 있어?